자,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실버에로우가 천공의 아성을 앞세워 게이시르를 압박하자 베라딘은 포로로 잡혀있던 다이커스 왕자를 보내 뜻밖의 제안을 해왔다. 바로 암흑성에 억류 중인 이올린을 풀어주는 조건으로 흑태자와 실버에로우 대표만의 단독 회담을 열자는 것이었다. 실버에로우 입장에선 이올린의 목숨이 걸린 이 회담을 거절할 수 없었다.
사실은 거절해야지 되는 건데.
에스겔력 1209년 200일, GS는 실버에로우의 대표로서 흑교로 향했다.
<laughs> 아, 킹검 소환. <laughs> 왔다! 킹검 소환.
역시 함정이 아닐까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laughs> 창호는 이제 서비스 종료다.
굳이 이 회담에 응하는 게 옳은 결정인지 모르겠습니다.
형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무리 봐도 이건 함정이에요. 누님은 어떻게 해서든 구해낼 방법이 있을 거예요. 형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중요한 상관 딴 생각을 하고 있어.
잠깐 딴 생각을 하느라.
어디 안 좋으신 건 아니에요?
그 정도까진 아닙니다. 걱정 마십시오. 그저 왠지 이 주변이 낯익은 느낌이 들어서.
정말 흑교로 가실 건가요?
<laughs> 대자부.
형님도 위험하단 걸 알고 계시잖아요. 형님이 이렇게 떠나시면 전...
왕자님은 이미 혼자서도 충분히 잘해내고 계십니다. 게다가 이제 왕자님 곁에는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형님.
라시드, 네가 있어서 난 마음 놓고 떠날 수 있어.
<laughs> 갑자기 여기서 반말을.
이제 넌 충분히 실버 에로우를 책임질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야.
하지만 이 전쟁 때문에 이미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났어요. 형님마저 잘못된다면...
라시드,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난 여기 온 뒤부터 뭔가가 강렬하게 날 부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왜 이런 느낌이 드는 건지 가서 확인해보고 싶어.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이올린을 구해내는 일이겠지만.
알겠어요. 대신 꼭 무사히 돌아오셔야 해요.
고맙다, 라시드.
이렇게 돼 있네? 호수 주변으로 쌓여있네. 원래도 그렇긴 했지. 게이실성이 원래도 저렇게 되긴 했었는데.
이올리는 어디 있을까?
<laughs> 일반 창병들을 왜 끌고 왔어?
단독 회담이라더니 무슨 제국군이 이렇게...
시에스님, 아무래도 제국군 수가 너무 많습니다.
어차피 함정일 거라 생각은 했지만 지금이라도 돌아가실 분은 돌아가셔도 됩니다. 아무도 탓하지 않겠습니다. 이건 목숨이 걸린 일이니까요.
그럴 순 없습니다. 왕자님께서 지에스님을 지키라 명하셨습니다.
램포드? <laughs>
가시죠. 여왕 폐하를 구해드려야 합니다.
모험 모드야? 여기서? <laughs> 얘네들 뭐야? 야, 너무하잖아 얘네들. 카우스, 오든, <laughs> 램포드, 린트리 너무하잖아. 자, 이거 일단 아이템이나 뺏읍시다. <laughs> 회복약 고마워. <laughs> 조엘이 4명. <laughs> 야, 얘네들은 너무 불쌍한데? <laughs> 괜히 끌려와가지고 쟤네들은. <laughs> 너무 불쌍한데요, 쟤네들. <clears throat> 미션 시작구. 너무 무섭고. 아이템 없냐? 없네. <laughs> 없니? <laughs> 미국행 티켓이 4개. <laughs> 그러니까 너무하잖아. 얘들은 다시는 못 돌아갈 것 같은데. <laughs> 뭐야. <laughs> 아수라도 서 있잖아, 막. 야, 이놈들아. <laughs> 이 자식들이 지금. <laughs> 아예 조지겠다고 작정을 했네, 이거. <laughs> 아수라도 서 있잖아. 이거 원작보다 <laughs> 빠져나가기가 힘들 것 같은데. 뭐야.
<clears throat> 모델링이 있어?
이올린? 설마 폐하? 어서 가봅시다.
<laughs> 가보기 뭘 가? 뭐 미국으로 가? <laughs> 이 미국 가는 거요? <laughs> 힝 속았지? <laughs>
군.
역시 라시드 왕자는 안 왔네. 그럴 줄 알았지. 어차피 실버에로는 철수시켰으니 그걸로 충분해.
이올린은 여왕 폐하는 어디 계시지? 무사하신 건가?
글쎄.
오, 쿤바 미쳤다. <laughs> 와, <laughs> 쩐다. <laughs>
제국군이!
적들에게 포위당했습니다. 어떡하죠, GS님?
뭘 어떻게 <laughs> 튀어?
진정하세요. 지금은 눈앞의 적들부터 상대하죠.
눈앞에 적들이요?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laughs> 이루스를 못 죽이는데 적군 모두 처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수라도 있구만. <laughs> 여기 <laughs> 어떻게 죽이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laughs> 일러가 무섭게 생겼다. 근데 모델링 개쩌는데요? 확대시켜 놓으니까 개쩌네 진짜. <laughs> 모델링. 전 일러도 나쁘진 않아가지고. 센 누나처럼 보이긴 하는데 난 원래 센 누나 좋아합니다. <laughs> 강한 여성. <laughs> 아, 강한 여성은 좀 다른가? 자리야 같은 건가? <laughs> 네, 뭐 자리야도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은 해. <laughs> 일로 변화가 있네. <laughs> 그래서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요. 개발진들 마인드가 잘못된 것 같다고. 이거는. <laughs> 귀살창을 쓸까? 차라리 20%라도? 데미지 차이는 얼마 안 날 거예요. 213. 그쵸. 근데 이건 디오프가 걸려서 오케이. 좀 이렇게 살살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 창병들은 좀 최대한 제거를 해줘야 될 텐데 아마. 귀살창. 아돈 빠가도.
그러게요. 그러니까 그것도 좀 희한한 거긴 해요. <laughs> 왜 모바일에는 있는데 여기는 안 쓸까? 굳이 안 쓸 이유가 없는데. 여긴 여기서 1.8 한번 써주고 1.8. 오케이.
간다!
자, 암흑기사들도 문제긴 하겠지만 일단 더 큰 문제는 잡몹들이 많으면은 저걸 당하니까 협공을 당하니까요. 잡몹들부터 빨리 제거를 해줄 수 있으면 합시다. 이거 근데 GS 너무 약해가지고 되려나 이거? 왠지 느낌이 이거 얘네들 다 미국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애들이 미국을 다 가야지 되지 않을까 싶은데. <clears throat> 이 조엘 짜퉁들이 <laughs> 야!
간다! 한번 막아보시지.
으악. 눈이 6개가 달렸네 아수라는. <laughs> 그니까 미국을 가야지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거 쿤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안 되겠네. GS가 쿤까지는 잡아야 되나?
GS님.
<laughs> 너 때문에 괜히 와가지고 얘들은 뭔 잘못이냐고. <laughs> 뭔 죄. <clears throat> 함정인 거 뻔히 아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정했냐 여기 끌려올 애들은. 야 죽으러 갈 건데 <laughs> 누가 갈래? <laughs>
안 돼.
개불쌍해. <laughs> 가위바위보로 정했나요? <laughs> 진짜 개불쌍한데. 어차피 죽을 놈들인데 넘나 불쌍한 거. 영공아. <laughs> 예, 개불쌍한데. 아니 원작에서는 원래 혼자 왔거든. <laughs> 혼자 와가지고 덜 불쌍한디 여기서는 같이 와가지고 <laughs> 괜히 죽잖아.
지금이다.
아 이게 크리가 안 되네. 아 오케이 역공. 이게 이렇게 하나라도 죽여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느낌이. 얘까지 미국이 가야지 뭐가 될 것 같은데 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일단.
끝이네. 야!
아 <laughs>
이놈들
우리 속이다니.
괜히 미국만 갔잖아, 애들.
역시 함정이었군. 이올리는 지금 암흑성에 있는 게 맞나?
지금이라도 투항하면 이올리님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지. 안 믿는 눈치네. 그럼 할 수 없지. GS, 네가 실력이 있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혼자 여길 빠져나가는 건 무리일걸?
일단 쿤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야, 이거 미친 아수라 왜 움직여? <laughs> 어이, 잠깐만요. 아수라 왜 움직여? <laughs> 저기요? <laughs> 어! <laughs> 일단 회피 한번 떴고. 오케이. 야, 잠깐만. 아수라까지 움직이면 어떡해요? 이거 GS 사망이라며. <laughs> 설마? 에이. 여긴가? <laughs> 아, 여기가 맞나? 어? 기술도 안 써져 이러면은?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살려줘! 야마, 탈출, <laughs> 탈출 어떻게 하냐고. <laughs> 탈출 지점에 도착. 야, 지금 탄력 걸렸잖아. <laughs> 아이씨, 탄력 걸렸잖아요. 어떻게 탈출하냐고, 지금. <laughs> 쿤한테 맞으면 죽는데, 이거? 여기는 다시 해야겠네요. 다시 해서.
갑자기 머리가
갑자기 머리가. <laughs>
어떻게 된 거지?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여기 빠져나가야 하는데.
갑자기 머리가? <laughs> 여긴가, 진짜로? 아, 야, 하지마.
포기하시지.
피해. 와! 야, 개피인데 왜 안 돼? <laughs> 야, 잠깐만. 오메! <laughs> 일단 1.8로 빠져나가야 되거든? 오케이. 회피. <laughs> 야, 살려줘. 아! <laughs> 이제 한 개가.
이제 한계가.
<laughs> 아이고. 여기는 빠져나가야 되는 게 맞아? 게임 오버야? <laughs> 아, 뭔데? 게임 오버야, 아니야. 어이? <laughs> 게임 오버 아니네요.
소문만큼 대단한 실력은 아니군.
<laughs> 뭐야. <clears throat> 이게 일러스트보다 모델링이 더 괜찮네, 저것도. 일러스트는 솔직히 좀 많이 이상한 느낌이거든요. 네, 근데 모델링은 괜찮네.
드디어 펜드래건이 함락됐습니다. 제국의 승리입니다.
아수라 모델링도 나쁘지 않네요.
이건 시작에 불과해.
일러스트가 별로네, <laughs> 얘는.
고문서의 해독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문서에 따르면
아이스 티베깅.
루인 폐광에 암흑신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
이제 게이시르로 출발하겠습니다.
황제는 죽었어요.
아이린 공녀님은 선실에서 쉬고 계십니다.
베라딘 각하께서는 현재
<laughs> 글쎄요.
다들 어디 간 거지?
뭐야, 블랙실도. 일단은 능력치 좀 봅시다. 흑도 들고 있네. 어? 흑도 7단계네요? 뭐야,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았어? <laughs> 극한의 뭐. <laughs> 행동력 1 추가에다가 피해량 5% 증가, 치명타 10% 증가. 암흑혈. 아, <laughs> 뭐야 이거. 그 GS가 달고 있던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가 암흑혈이었네. <laughs> 제국검술 압도. 대상의 남은 체력이 20% 미만일 때 물리피해 50% 증가. 수납. <laughs> 수납은 왜 들고 있냐? 아, 설파첨 있네요. 영혼봉인이 뭐야? 영혼봉인? 모든 힘을 실은 혼신의 일격으로 주변 범위의 적군 모두에게 매우 높은 피해를 입히며 대형 유닛엔 더 큰 피해를 입힐 수도 있다. 이거는 뭐 마법이고. 아토믹 블래스트가 따로 있네, 얘는? 오, 뭐야. <laughs> 아마겟돈 있었는데 따로 있네요? 암명연살검, 공화살, 살계열, 연계열, 귀신격성. 이거 뚫는 거. 뭐야 이거. 안 배워도 됐잖아. 씨. <laughs> 흑도. 전용 무기네? 왜 아수라가 아니고 전용 무기지? 이거 설정 바뀌었나 보다. 그리마로 저거 불러냈었잖아요. <laughs> 이거 왜 건강기원 팔찌랑 가위로 똑같아? <laughs> 예, 그리마로 아수라 불러낸다는 설정 때문에 흑도 그냥 있나 보네. 이렇게. <clears throat> 해당 유닛은 필수로 출격됩니다. 이 모델링은 나쁘지 않네요. 아니, 일러스트는 난 진짜 별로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모델링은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 또. 이 투구 때문에 그래. 투구 때문에 일러스트가 좀 별로라고 느껴지는 거였거든요. 투구가 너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근데 모델링은 또 나쁘지 않네.
<laughs> 저 일러스트 보고 이게 뭔 흑태자야 이랬는데, 예, 모델링은 또 괜찮네. 예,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원작이 모델, 아니, 일러스트는 더 좋았다고 느껴졌어요. 흑태자 일러스트. 그러니까 스타이너 말고, 얼굴 벗은 거 말고. <clears throat> 왜 가도 가도 끝이 없냐 이거? 어깨 발톱 좀 없애지. <laughs> 정말 저게 제국의 상징 아닌가요? <laughs> 저거 칼수도 저거 달고 있던데. <laughs> 예, 그니까 그 모델링은 그렇게 나쁘진 않네. <clears throat> 일러스트만 딱 보면은 저렇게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막 좀 너무 잡몹처럼 생겼다? 그러니까 엑스트라처럼 생긴 느낌이었어. 왜 소리도 없냐 이거? 아, 소리 인전이 나오네. 그냥 제국 지휘관 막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근데 <clears throat>
베라딘? 설마 이 짓인가?
예, 저 모델링은 나쁘지 않아.
그동안 수고 많았다.
네가 이렇게 나올 줄 몰랐군. 날 배신하다니.
네가 너무 쓸데없는데 머리를 들이민 탓이야.
<laughs> 이 대사가 여기서 나오네?
적당히만 했어도 우린 계속 함께 갈 수 있었을 텐데.
원래는 예, 나중에 나온 대사인데.
아이린, 너도 베라딘 편에 선 건가?
내 말을 믿을지 모르. 너와 친구가 될 수 있어서 즐거웠다. 그럼 잘 가게.
베라딘!
<laughs> 여기서는 또 연기 열심히 했네요. <laughs> GS 때는 그렇게 열심히 한 느낌이 아니었는데. <laughs> 여긴 디렉팅 한 거예요? <laughs> 그렇군.
베라딘!
오, 이 음악 나오네? <laughs> 어?
여긴
인상이 바뀌었어. <laughs> 일러스트가.
요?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분명 방금 전까지 비공정을 타고 있었는데 머리가...
GS에서 인상 바뀌었어. <laughs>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왜 갑자기 내가 흑교에...
예, 원래 없어져요. 예.
베라딘, 대체 무슨 술수를 쓴 거냐?
그게 근데 핵심이에요. 예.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
이게 성우 연기도 바뀌었대.
저놈을 잡아! 절대 놓쳐선 안 돼!
예, 성우 연기도 바뀌었네요. 이런 점은 좀 마음에 드네.
이게 제국 근본 음악인데요. <laughs> 왜 이렇게 안 나오나 했어. 체력 3500? 꽤 높긴 하네요.
너희가 감히 날 공격하다니.
<laughs> 여기서 그냥 아수라 꼬라 박아버리나? <laughs> 원래 아수라 꼬라 박아버리거든요. 야, 근데 아수라 못 쓰잖아. 이거 저거 걸려가지고 씨. <laughs> 아니요. 제국의 방패 아니고 흑태자니까. <laughs> 아이, 탄력 걸려가지고 씨, 스킬 못 쓰잖아 이거. <laughs> 기력 100 채워주면 뭐해. <laughs> 스킬을 못 쓰는데. <laughs> 암흑결이 풀어주겠죠. <laughs>
나와라, 아수라!
뭐야. 동상 나오네. 아, 그냥 바로 아수라파 천무 써버리네.
비기를 보여주지. 나와라, 아수라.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구나.
피할 수도 막을 수도 없을 거다. 하!
이거 왜 하늘로 안 올라와, 애들? <laughs>
아수라 파츠. 이 싸움 끝난다.
난 나쁘지 않은 느낌이긴 한데? <laughs> 이거 엄청 나쁘다 그러더니 연하님이 난 그렇게 나쁜 느낌은 아닌데 또.
대체 저 녀석 뭐야?
<laughs> 뭐냐고? 알 필요 없다. 에, 그렇게 좀 더 소리는 질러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예.
안 되겠군.
<laughs> 설아의 잠을 보여주리라. 선녀 같은. 아수라 소환될 때 이펙트나 이런 건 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범상치 않은 녀석이군. 지금 붙잡아둬야겠어.
지금 저걸 왜 붙잡아요? 디아블로에게 접근? 아수라 나왔어 그러면은? 아니 디펜더인데요? <laughs> 나와라 아수라인데 아수라파 처음을 쓸 때만 써지나 보네? 예, 그런가 보네요. 아토믹 블래스트에 기력 없네? 기력이 필요하지 않군요. 93. 영혼봉인은 뭐지? 맞고 살아날 수 있는 애가 없어가지고 영혼봉인이 뭔질 모르겠잖아.
아토믹 블래스트. 얼마나 달아? 마장기? 안 보이네? 많이 달진 않네요. 써보자. 아, <laughs> 뭐야. 이게 핵폭발인디?
드디어 좀 구미가 당기는 녀석이 나타나.
<laughs> 구미가 당기는 녀석. 기대감을 놓고 보니까 그리 나쁘진 않은 느낌이야. <laughs> 야, 이거 누가 고쳐 이러면. <laughs> 이루스 모델링 왜 이래? <laughs> 이루스 모델링 뭐야, 씨.
재밌는 걸.
빵 터졌네.
이루스는 대체. 게다가 몸에는 상처도 상관없어. 누구든 날 노린다면 절대 용서치 않겠다.
이루스 모델링 개구려가지고 빵 터졌네, 씨.
그게 사실인가? 네.
<laughs> 덕에 보톡스.
흑교에서 살아남은 제국군 얘기로는 그 GS란 자가 엄청난 기세로 제국군을 돌파해 뚫고 나갔다고 합니다.
거의 저거는 성괴 돼버렸는데요. <laughs> 성괴 돼버렸잖아, 거의.
그 정도 포위망을 돌파하려면 흑태자 전하 정도는 돼야... 설마...
<laughs> 설마. 뭐야, 이렇게 빨리 끝나? <laughs> 아니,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laughs> 챕터 하나에 30분도 안 가네, 이거는 또. <laughs>
제국에서 전령이 왔습니다. 실버 에로우 병력을 완전히 펜드래곤으로 철수시키란 요청입니다. 폐허와 GS를 인질로 잡고 있다고.
역시 회담은 함정이었어. 베라딘 그자가 비겁한 술수를 썼군.
형님은 무사하신 건가요?
그래도 제국군이 인질로 잡고 있다고 하니 무사하지 않을까요?
저기서 그냥 천공의 화성으로 씨, 암흑성 갈겨버렸으면은 <laughs> 해피엔딩일 수도 있는데 말이야.
역시 형님을 보내는 게 아니었어요.
왕자님 잘못이 아니에요. 베라딘 그놈이 나쁜 거죠.
GS.
<laughs> 이건 스트라이더까지 있어가지고.
교활한 제국놈들, 우리를 속이다니.
이대로 전쟁을 계속하긴 어렵겠군요. GSC까지 포로가 됐으니.
게다가 암흑성은 흑교가 아니면 들어갈 방법이 없습니다. 현재로선 폐하와 GS를 구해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실버 에로우군은 철수합니다. 전군에 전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지금은 물러나지만 절대 이대로 끝내진 않겠어요.
이 다음엔 라시드도 또 좀 성장한 버전으로 나오려나? 원래 이 다음에 조금 <laughs> 나의 이름은 <laughs> 너의 이름은 아니고 저거 후에마이야 그러면은 <laughs> 그 성룡 영화 중에 있거든요. CINA였나? 성룡? 자, 일단 엄청나게 짧았고 여긴 챕터가 다음 챕터로 녹화 끊었다가 이어서 가보도록 합시다.